지금 보시는 것은 게임 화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버스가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지도 위에 그대로 표시하는 화면입니다. 오늘은 버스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카카오맵의 초정밀 버스 서비스입니다. 초정밀 버스 서비스는 특정 지역에서 운행 중인 버스의 위치와 이동 동선을 10cm 및 1초 간격으로 갱신하여 지도 위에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먼저 카카오맵을 실행시켜야 합니다. 카카오맵 오른쪽 상단에 있는 Road View 아이콘 밑에 있는 레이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하부 메뉴 창이 뜨는데요. 세부 정보에서 초정밀 버스라고 적혀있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초정밀 버스 서비스가 제공되는 지역이 표시됩니다. 현재는 아쉽게도 춘천, 목포, 울산, 제주도 지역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현재 제가 여행 중인 제주 지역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현재 운행 중인 버스의 실시간 움직임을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버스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버스의 현재 위치와 차량 번호, 주행 속도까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네요. 화면 아래에 있는 메뉴창에서 버스 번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현재 버스의 위치를 정류장 기준으로 해서 얼마 후에 도착하는지를 알 수 있어서 유용할 것 같네요. 그리고 현재 화면에서 버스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버스의 현재 위치와 이동 동선을 지도상에서 실시간으로 표시해주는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조만간 이 초정밀 버스 서비스를 전국에서 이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상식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